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캔디마카롱입니다. 네, 오늘은요. <clears throat> 2차 이벵 하러 온 게 아니라 안내를 하려고 해요. 네, 안내를 할 건데 먼저 1차 이벵 때는 제비 뽑기를 했었잖아요. 그래서 좀 불리한 것 같아서 이번에는 구독과 좋아요, 성의의 글을 하고, 네, 이 세 가지를 보고 한번 제가 뽑아보려고 해요. 네, 일단 제가 이은서님 당첨된다고 영상 올렸을 때, 뽑았을 때, 뿌릴님하고 이채리님이 꼭 하신다 그랬어요. 2차 이벵 때. 네, 그래서 그 두 분은 꼭 하셨으면 좋겠고요. 일단 2차 이벵 그 물품이나 그런 거는 제가 지금 자다 일어나가지고 그런 거는 그냥 2차 이벵 할 때 소개해 드릴 거고요. 근데 베이비 우머님이 저 영상에 댓글을 다 달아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베이비 우머님께 정말 감사드리고요. 네, 그러면 2차 이벵 때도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이건 그냥 2차 이벵 안내고요. 2차 이벵은 내일이나 다음 주에 열어야 될 것 같아요. 네, 그럼 이때까지 캔디마카롱이었습니다. 안녕. 2차 이벵 때 만나요.